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엔더블유에스 종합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구일 진행된 제백육 호 청춘가요 콘서트 어르신들을 위한 효도 공연이 구리시 노인복지관에서 성공적으로 이뤄졌습니다. 연초를 맞아 진행된 공연장에는 어르신들이 모여 함께 즐기며 화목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소프라노 강남희 씨를 비롯한 가수 수봉, 차영, 안화자, 이운선, 이루라 등 여러 가수들이 순차적으로 무대를 꾸며 깊은 감동을 선사했고, 윤조 가요정구의 흥겨운 공연도 현장 분위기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관객들은 환한 미소와 박수갈채로 연이어 무대를 응원하며 큰 호응을 보였으며 행사 내내 즐거움과 에너지가 가득했습니다. 이번 청춘가요 콘서트는 지역 어르신들의 건강과 활기찬 여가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매년 정초에 효도 공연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리시의회는 이월 구일 구리시파크 골프협회와 간담회를 열어 생활체육 저변 확대를 위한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동화 의장과 시의원들, 협회 임원 열다섯 명이 참석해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간담회에서는 구리시 내 삼십육 홀 규모 신규 파크골프장 조성 계획과 외부 대회 유치 방안, 새벽과 야간에도 원활한 이용을 돕기 위한 야간 조명 시설 확충 등 여러 현안들이 논의됐습니다. 특히 남양주시와 협의 중인 수택동 일대 다목적 잔디광장 조성 추진 상황과 동호인 전용 사용권 명시 및 이용요일 확대 등의 생활체육 환경 개선 방안에 대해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눴습니다. 최선영 협회장은 구리시의회의 꾸준한 관심에 감사 인사를 전하며 앞으로도 정책 발전을 위한 지속적인 소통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신동화 의장 역시 파크골프 인기가 빠르게 증가하는 만큼 시설 확충과 쾌적한 환경 조성을 위해 집행부와 협력하며 적극적인 의정 활동을 이어갈 뜻을 밝혔습니다. 남양주시의회 자치행정위원회는 지난 구일 제삼백십칠 회 임시회에서 의원 발의 조례안 네 건을 심사해 원안 가결했습니다. 한군수 위원장이 대표 발의한 남양주시 이에스지 경영 활성화 지원 조례안은 중소기업과 공공기관의 이에스지 경영 도입 기반을 마련해 지역경제 경쟁력 강화와 지속가능한 발전을 목적으로 합니다.
실태조사와 지원사업, 협력체계 구축, 포상 규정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현미 의원은 남양주시 마을공동체 미디어 활성화 지원 조례안을 발의해 시민의 미디어 활용 능력 제고와 공동체 문화 확산을 목표로 지원계획 수립과 미디어위원회 설치에 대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김동은 의원은 지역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를 위한 남양주시 임의용 서비스 산업 육성 및 지원 조례안을 발의해 전문 임의용인 양성, 지원사업, 포상체계 등을 마련했습니다. 원주영 의원은 남양주시 도서관 도서기증 활성화 조례안을 대표 발의해 도서기증을 통한 공공도서관 장서 확충과 독서문화 확산에 기여하고자 했습니다. 이번 안건들은 오는 십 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될 예정입니다. 남양주시가 오는 삼월부터 시민 곁으로 직접 찾아가는 빌드톡 매니저 건축 상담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이 서비스는 건축 허가와 신고, 건축물 대장 업무, 불법 건축물 문제, 개발 제한구역 행위 허가 등 건축 전반에 걸친 일대일 맞춤형 상담을 동네 행정복지센터에서 제공하는 고객 밀착형 행정 서비스입니다. 지역별 건축 담당자가 현장에서 직접 상담을 맡고 필요시 전문 건축사와도 연계해 보다 전문적이고 꼼꼼한 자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운영기간은 삼월 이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며 신청은 방문, 전화, 이메일 등 다양한 방법으로 가능합니다. 남양주시 관계자는 시민이 건축 절차를 어렵지 않게 이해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생활 가까이에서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했다며 앞으로도 시민 눈높이에 맞춘 맞춤형 행정 서비스를 꾸준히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남양주시의 평내호평 지역 봉사단체 평내호평을 사랑하는 모임이 설 명절을 앞두고 호평동 취약계층 오십 가정을 위해 김 오십 세트를 후원했습니다. 이번 후원은 경제적, 정서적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자 마련됐으며 후원 물품은 지역사회 보장협의체를 통해 직접 전달될 예정입니다. 김경로 회장은 명절마다 이웃들과 정을 나누는 나눔 활동을 지속할 것이라며 이번 후원에 기쁨을 전했고, 김길원 호평평내 행정복지센터장도 민관협력을 통해 소외 없는 따뜻한 명절을 만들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평내호평을 사랑하는 모임은 명절 나눔과 복지 사각지대 발굴에 꾸준히 참여하며 지역 나눔 문화 확산에 힘쓰고 있습니다.
구리농수산물공사가 카카오와 협력해 구리 농수산물 도매시장 실내 지도를 카카오맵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이월 구일부터 시작했습니다. 이번 실내 지도는 도매시장 내부 구조와 점포, 주요 시설, 화장실 같은 편의시설 정보를 직관적으로 안내해 고객들의 길찾기 불편을 크게 해소할 전망입니다. 별도의 애플리케이션 설치 없이 대중적인 카카오맵 앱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공사 내부 아이디어 조직 통통발굴단의 제안으로 시작돼 카카오와의 긴밀한 협력 끝에 현실화됐습니다. 김지수 공사 사장은 고객 친화적인 서비스 제공을 위해 노력했다며 설 명절을 앞두고 구리 도매시장을 방문하는 시민들이 보다 편리하게 이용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앞으로 중도매인 점포 정보 등록과 실내 road view 도입 등 추가 서비스도 준비 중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이원호 변호사가 지난 칠일 남양주시 화도체육문화센터에서 출판기념회를 성황리에 열고 본격적인 정치 행보에 나섰습니다. 영하권 추위에도 불구하고 시민 천여 명이 모여 자리를 가득 채웠으며 지역 정치권과 시민들 사이에서 높은 관심과 기대를 모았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용민, 최민희 국회의원과 최재성 전 정무수석, 이상식 시의원뿐 아니라 남양주시 각계 인사들이 참석했고 정청래 대표를 비롯한 다수의 전현직 의원들도 축전과 축하 영상을 통해 응원을 보냈습니다. 최재성 전 의원은 이원호 변호사의 삶과 철학이 노무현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을 떠올리게 한다며 깊은 공감을 나타냈습니다. 이원호 변호사는 열여섯 세 가출과 검정고시 통과, 노동자 생활, 사법고시 합격 후 변호사로서 서민과 함께해온 자신의 삶의 이야기를 전하며 남양주가 시민중심 자치와 주민주권 실현의 도시로 나아가야 한다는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이번 출판기념회를 계기로 이원호 변호사는 오는 유월 지방선거에 유력한 남양주시장 후보로 주목받고 있으며 남양주 지방선거에 대한 시민들의 기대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구리시 가족센터는 지난 칠일 여성행복센터에서 아이돌보미 오십 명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육 년 아이돌봄 지원사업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아이돌봄 지원사업의 주요 지침과 근로자의 의무사항을 안내하고 서비스 제공 시 유의할 점과 모니터링 결과를 공유하며 사업 이해도를 높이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또한 근로계약서 교부와 범죄경력 조회 동의서 작성 절차도 함께 진행해 관리 체계를 강화했고, 이를 통해 돌봄 서비스의 질적 향상이 기대됩니다. 이 사업은 생후 십이 세 이하 아동을 대상으로 가정에 파견된 아이돌보미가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며 구리시 가족센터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집담회와 정서치유 프로그램을 포함해 총 십일 회에 걸쳐 아이돌보미 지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설명회에 참여한 한 아이돌보미는 사업에 대해 다시 정리하고 센터와 소통할 수 있어 소속감을 느낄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백경현 구리시장은 전문적인 돌봄 활동이 아이들의 안전한 성장 기반이라며 이번 설명회가 안전하고 안정적인 서비스 제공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윤성은 구리시 가족센터장은 지속적인 소통과 체계적인 관리를 통해 서비스 질 향상에 힘쓰겠다고 의지를 밝혔으며, 이번 설명회는 총 사 회에 걸쳐 백육십 명의 아이돌보미를 대상으로 순차적으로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구리시는 이월 육일 치매안심센터에서 기억사랑 지킴이 서른여덟 명을 대상으로 집중 역량 강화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기억사랑 지킴이는 치매나 경도 인지장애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인지기능 강화와 사회적 고립 예방을 돕는 시니어 전문가들로 이천십구 년부터 지역사회 치매 돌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은 치매 이해, 노인 인권, 돌봄 원칙과 인지 강화 프로그램 등 다양한 전문 과정으로 구성됐으며, 교육을 토대로 참여자들은 어르신 가정을 방문해 인지기능 향상과 정서 지원, 쉼터 프로그램 운영 보조, 나들이 행사 안전요원 등 치매 관리 사업에 적극 참여할 예정입니다. 백경현 구리시장은 기억사랑 지킴이는 어르신의 친구로서 뇌 건강을 돕는 전문가라며 치매 환자와 가족이 지역사회에서 건강하고 편안한 삶을 이어가도록 세심한 정책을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치매 상담 콜센터 또는 구리시 치매안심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경기도의회 국민의힘 소속 이은주 의원은 이월 칠일 구리 아르비아 웨딩홀에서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의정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나태근 구리시 당협위원장, 백경현 구리시장, 백현종 경기도의회 대표의원 등이 참석해 축하 인사를 전한 가운데 이 의원은 지난 사 년간의 의정활동 성과를 주민들과 직접 나눴습니다. 이은주 의원은 학교 앞 안전 문제, 교육 환경 개선, 생활 인프라 확충 등 주민 일상과 밀접한 현안을 중심으로 성과를 설명했습니다. 특히 학교 앞 승하차 구역 조성, 급식실 환경 개선, 노후 학교 시설 예산 확보 등이 강조됐으며 장기간 시민들이 염원한 구리교육지원청 신설이 관련 법 개정으로 현실화된 과정을 상세히 전했습니다.
주민과의 대화 시간에는 지역 교육 환경 변화와 민원소통 창구, 복지 및 문화시설 확충 등 다양한 질문이 이어졌고, 이 의원은 주민 목소리가 정책과 예산으로 이어지도록 현장과 제도를 연결하는 노력을 약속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은주 의원은 이번 의정보고회는 지난 사 년의 성과를 공유하고 미래과제를 함께 검토하는 자리였다며 앞으로도 주민과 호흡하며 실질적 변화를 이루는 의정활동을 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엔더블유에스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